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글 맞춤법과 국어능력 십일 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은 이제 가정의 달이죠. 예, 가정의 달, 가정의 달에 그 걸맞게 지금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족들과 좀, 예, 밖에 야외로 이제 가시면서 좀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예, 그리고 꼭 마스크, 예, 착용을 하시고요. 예, 끝까지 건강하셔야죠. 자, 그 다음에 그, 저기 오늘 그 수업은 우리 저기 한글 맞춤법 오십칠 항, 예, 지난번에, 아, 중간까지 하다 이렇게, 아, 끝난 것 같은데, 하여간 오십칠 항 그 뒤를 이어가지고 계속, 예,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월 이십구일, 그때가 이제 그 우리 과제 마감이죠. 예, 그래서 그 한글 맞춤법 틀린 것, 예, 국어원문 규정 다 포함해서 띄어쓰기라든지 뭐 로마자 표기법, 외래 표기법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그 삼십 개, 예, 사진, 예, 모아 오시고, 그 다음에 그것을 수정한 그 내용을 올리는 것, 예, 그거를 제가, 어, 과제로 냈었는데요. 오월 이십구일까지 제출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파일 하나에 담는 거 아시죠? 파일 하나에 담아가지고 저한테 제출해 주시고, 아, 저기 저 우리 그 과제란에 제출해 주시고, 혹시 그 좀 분량이 크다, 예, 그 저기, 아, 다 이렇게 서른 개를 넣었더니만, 예, 그게 그 아마 그 과제 올리는 그 한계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용량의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가 이제 넘어서면, 예, 그 과제가 제출이 안 되면, 예, 저한테 제이에스 일공삼일, 예, 한메일 점 넷이죠. 예, 거기로, 예, 그 과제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너무 그 하여간 최대한 좀 양을, 용량을 줄여주시고, 제가 뭐 이렇게 그거를 따지진 않거든요. 저 해상도나 뭐 이런 거 따지진 않으니까 과제를 최대한, 예, 그 용량을 좀 낮춰서 그래서 과제란에 올려주시고요. 혹시 이제 그래도 뭐 도저히 그, 어, 분량이 그 양이 너무 넘어선다 한다면 저한테 그때는 이제 이메일로 그렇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글 맞춤법 오십칠 항 계속 이어서 그렇게 그 피피티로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아, 표준어 규정부터, 아, 또 제 모습을 보이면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안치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쌀을 만드는 거 있죠? 밥을 만드는 것, 예, 쌀로 밥을 만드는 것, 요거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 예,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안치다. 예, 이런 식으로 써요. 안치다. 그래서 요 이렇게 쌀로 밥을 만드는 요, 요 과정을, 아, 불에 이제 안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요거는 예, 앉게 하는 거죠. 앉게 하는 요 히 사동접미사가 결합을 해서 앉히다. 발음은 똑같아요. 아까 전에 앉히다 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쓰는 게 다릅니다. 요거는 앉게 하는 거니까, 예, 앉히다. 히를 꼭 써줘야겠습니다. 사동접미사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요 두 개 이제 경계선이죠. 수평선이 쭉 펼쳐져 있는데 요건 하늘과 바다의 경계선이죠. 요런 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얼음이라고 표현해요. 얼음. 예, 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되는 것, 수평선도 마찬가지고 지평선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 구름하고 이렇게 하늘 간에 이런 경계도 있네요. 이런 것도 다 얼음입니다. 얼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이거 있죠? 요 아이스. 아이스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예, 아이스는 얼음이죠. 이거는 얼다 있죠? 얼다. 예, 얼다에서 나온 것이니까 역시 이나 음이 결합했을 때 예, 원형을 밝혀 적습니다. 그래서 얼음. 그런데 아까는 그 저기 경계 같은 경우는 뭐 어원이 따로 없죠. 예, 그래서 발음대로 예, 그냥 그 얼음이라고 쓰는 것이고, 요거는 이제 원형을 밝혀가지고 얼다에서 왔으니까 얼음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요렇게 그, 어, 지금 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예, 화가, 화가 많이 나셨네요. 이따가 나 좀 봐. 예, 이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사로 사용됐을 땐 이따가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예요. 이따가 그렇게 써주는데요. 자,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면, 예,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가 갈게. 내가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 예, 그러다가 갈게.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동사로 사용이 된 거예요. 아까 전에 있다가 나 좀 봐 이거는 그거는 이제 부사로 사용됐을 때 그때 있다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요. 요거는 지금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 휴양지에 몇, 내가 휴양지에 우리가 우리 우리든 나든 어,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라는 이거 동사로 사용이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있다를 분명히 밝혀 적어야 돼요. 그런데 아까 전에 그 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이, 그 있다라는 그 의미하고는 관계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있다가 그렇게 적어주고요. 요거는 며칠 더 있다가, 요거는 동, 그 동사 있다고 관련이 있으니까 있다가 이렇게 써주는 것이 맞습니다. 자, 다음에 요거는 지금 다리가 찌릿찌릿한 건 이거 저리는 거죠. 예, 다리가 저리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어떤 겁니까? 요거는 소금에 그, 자, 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소금물에 절개하는 거죠. 예, 절개하는 것이니까 요 이 사동접미사 이가 결합해가지고 절이다. 예, 그 소금물에 이렇게 담그는 걸, 아, 그 담궈 있는 게 절다 아닙니까? 예, 그런데 소금물에 담궈지게 하는, 그러니까, 어, 저, 어, 담게 하는 거니까, 예, 그거는 이제 절이다, 사동접미사 이가 결합해가지고 절이다 이렇게 써줘야 맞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생선 조림이죠. 그래서 조리다라는 요런 이제 단어로 이제 사용이 되는 것인데, 자, 요거, 요거는 이제 마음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마음을 졸게 하는 거네요. 마음을 쫄아붙게 하는 거니까 요거는 졸게 하는 것이니까 사동접미사 이가 결합해가지고 역시 졸이다 요런 식으로 써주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는 어떤 건가요? 요, 요거는 너무 어, 배가 고파서 줄이는 거죠. 굶주리다. 그래서 줄이다 이런 식으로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압축하는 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요거는 예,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줄게 하는 것이니까 요거는 예, 사동접미사 역시 이가 결합해가지고 줄게 하는 거 줄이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라고를 볼게요. 노라고와 느라고. 노라고라는 것은 이제 자, 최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기 나름으로는. 예, 그래서 하노라고 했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에, 제가 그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이런 뜻이죠. 예, 하는 것이 하는 것에 최선을 다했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노라고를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으로는 아, 내, 내 나름으로는 아, 내 나름으로 한다고 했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사용될 때, 최선의 뜻으로 사용됐을 때 노라고를 쓰고요. 자, 이번엔 이제 느라고가 있네요. 비슷한. 예, 느라고는 했기 때문에 까닭의 뜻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험한 일을 하느라고 고생 많았어. 험한 일을 했기 때문에 고생 많았어. 이런 식으로 예, 까닭의 뜻으로 사용할 땐 느라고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최선의 뜻으로 사용할 땐 노라고로 사용하고 까닭의 뜻으로 사용할 땐 느라고로 사용해서 예, 서로 이렇게 용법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표기도 다르고요. 자, 이, 이번에는 느니보다와 는이보다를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뭐 하느니보다 라는 식으로 차등 비교를, 둘 다 차등 비교를 나타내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행동, 행위를 나타내고요. 아, 는 이보다, 요거는 이가 요거 저기 사람을 나타내는 의존 명사죠. 그래서 앞에 있는 는이 이를 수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람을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보시면 마지못해 하는 이보다 안 하는 게 낫다. 마지못해 그 <clears throat> 하는 행동보다 안 하는 것이 낫다. 이거는 행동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는 이보다 모르는 이가 더 많다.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 이렇게 사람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그 저 그 저 이렇게 띄어가지고 는 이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존명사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느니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차등 비교인데 이게 둘 다 마음에 드는, 그러니까 A 느니보다 B 이런 식으로 하면은 A와 B 둘 다 마음에 드는 겁니까? 안 드는 겁니까? 둘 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걔 중에서 하나 선택할 때 그때 이제 느니보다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못해 하는 이보다 안 하는 게 낫다. 마지못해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 거고 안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 건데 그래도 마지못해 하는 것보단 안 하는 게 더 낫다. 안 하는 게 뒤에 것을 선택을 할 때 뒤에 것이 더 나을 때 그때 느니보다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아, 으리만큼과 을이만큼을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까 마찬가지로 으리만큼 이거는 이제 행위, 예, 둘 다 이제 동등 비교예요. 예, 그, 가, 그 앞에 있는 말이나 뒤에 있는 말이나 같은 비중에 있다는 것을 가리키는 말인데, 예, 그런데 이거는 이제 으리만큼은 이제 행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을 이만큼, 요거는 이제 이가 역시 의존명사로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을이 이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이제 그 사람의 뜻을 의존명사의 어, 저기 사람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뜻을 가진 의존명사가 사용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뭐 예를 보시면 밥도 못 먹으리만큼 기운이 없다. 밥 먹, 밥도 못 먹을 에, 못, 밥을 못 먹을 것과 못 먹는 행위와 기운이 없다라는 그런 행위, 예, 그게 이제 동등한 것을 나타내, 나타내고 있고요. 찬성할 이도 반대할 이만큼 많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아, 그 저기 찬성할 이와 반대할 이, 요 그 사람을 가리키는 예, 그 같은 비중에 있는 예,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예, 되겠죠. 예, 그러니까 요게 뭐 행위를 나타낼 때 의리만큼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그 저 사람을 나타낼 때는 그 사람을 나타낼 땐 그 앞에 말이 이를 수식하는 수식하니까 예, 그 아, 을 이만큼 하고 띄어 쓰는 것이 맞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제 러 가다와 어, 려 하다를 이제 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 러가다는 이제 목적이죠. 그렇게 학교에 공부하러 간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요 러가 이제 사용이 되면 요게 그 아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그 그것과 저기 저 아, 앞에 있는 저 절과 뒤에 있는 절이 요 러 그 앞에 있는 절이 이제 러 때문에 예, 이제 목적이 되는 거죠. 목적. 그래서 뭐뭐 하러 간다라고 얘기하는데 러가 사용이 되면 꼭 뒤에 이제 가다나 오다나 아, 다니다와 같은 이동 동사가 이제 사용이 돼요. 예, 그래서 학교에 공부하러 간다. 이거는 이제 러는 이제 목적으로 사용되면서 학교에 공부한다는 것은 예, 그 그러니까 왜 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무슨 목적으로 가는 거예요? 학교에 공부하러 예, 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요 가다, 오다, 예, 그 다니다 따위의 그 이동 동사의 그 목적에 해당하는 그런 뜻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려하다는 요 요건 이제 려하다는 묶여요. 하나로 이제 묶여가지고 예, 그래서 이거는 저기 의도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하려 한다라는 것은 이제 공부하는 것을 예, 의도한다, 의도하려고 한 의도한다라는 뜻으로 예, 그렇게 려하다는 이제 하나로 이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러는 이제 목적으로 사용되고 예, 려하다는 요거 요게 하나로서 의도로 사용된다는 것, 예, 그것도 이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 아, 려 하다가 아니라 뭐 그러니까 려가 이제 뒤에 고가 생략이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려고 하다도 역시 그 의도의 뜻인데 그 려고 하다가 예, 만약에 이제 절로 사용이 된다면 이것도 이제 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학교에 공부하려고 간다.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 어, 려 하다가 하나로 사용될 때는 이렇게 묶여서 려고 하다든 려 하다든 하나로 사용될 때는 이제 의도의 뜻을 나타낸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 요 려, 그 려가 역시 그 려고, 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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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려고가, 려고 따위가, 려, 려고가 그 러의 그 뜻처럼, 그러니까 그 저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을 연결시켜주는, 예, 그런 역할을 사용, 역할로 사용된다면 역시 목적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하여간 뭐 쉬운 그 의미는 아닌데, 하여간 뭐 그, 그 뭐 간단하게 말해서 하여간 러 가다, 그러니까 러는 이제 목적으로 사용되면서 뒤에 그 이동 동사가 온다. 그래서 러는 이제 목적이다. 그 다음에 려고 하, 려고 같은 경우에도 역시 그, 이, 그 저기 어, 목적의 뜻으로 사용이 되지만 또 이제 려고 하다, 어, 려고 하다가 또 하나의 뜻으로 묶여가지고 그렇게 사용될 때는 의도의 뜻으로 사용이 된다. 예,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 어, 지금 저기 감옥에 가 계신 분이 나와 있네요. 한국의 대통령으로서 외국에 들렀다. 으로서. 그래서 이거는 어떤 겁니까? 예, 이거는 이제 자격이죠. 예, 자격의 뜻으로 나타내시고, 나타낸 것이, 자격의 뜻으로 쓰인 것이고요. 자, 다음에 이번에는 예, 방망이로서 공을 치다라는 것은 요거는 이제 도구의 뜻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서 요거는 이제 도구, 어, 앞에 있는 대통령으로서라고 사용되는 것은 자격이라는 것. 예, 요거 예전에도 다룬 적이 있었고, 예, 그 다음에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예, 아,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음으로와 음으로, 예, 요것도 한번 뭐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음으로는 이제 까닭이고, 음으로는 이제 도구의 뜻이죠. 그래서 음으로를 사용될 땐 뒤에 써가 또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 저번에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비가 오므로 어, 외출하지 않았다. 이거는 이제 앞에 말이, 예, 뒤에 말, 그 뒤에 말에 이제 까닭으로서 사용이 된 거네요. 비가 오기 때문에 외출하지 않았다. 이런 뜻으로요. 그 다음에 책을 읽음으로써 어, 지혜를 얻는다. 이거는 이제 도구네요. 어, 책을 읽, 읽, 읽는 것이 어, 도구가 되어서 어, 지혜를 얻는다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될 때는 음으로 써를 쓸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써가 생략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자, 여기까지 한글 말씀 이십오 항, 아, 저기 오십오 항부터 오십칠 항까지.
네, 자, 피피티 수업, 예, 피피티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우리 그 팔십이 페이지, 그럼 그 확인 문제 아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은 것에 오피하시오. 그 내용 보시면, 그 아래 이제 둘째, 가름과 갈음이 있고, 둘로, 가름, 갈음. 예, 요거 저희 배웠었죠? 둘로 쪼개는 것, 요거는 가르다라고 그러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교체하는 게 갈음이죠. 갈다죠. 예, 그 앞에 있는 것, 쪼개는 것 가르다고, 기본형이. 그 다음에 그거는 이제 그, 저, 교체되는 거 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줄로 가름, 그 앞에 게 맞는 거고요. 아, 이건 쪼개는 것이니까요. 그 다음에 새 책상으로 갈음하였다. 새 책상으로 교체하는 것이니까 이거는 갈다에서 온 갈음하였다. 이런 식으로 쓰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다음에 그 아래 이제 파트에 걸음을 준다, 걸음을 준다. 예, 예, 걸음 이제 그 똥에 관련된 것, 예, 그건 이제 걸음이죠. 그 앞에 거죠. 그 다음에 빠른 걸음, 걷다. 예, 거기에 이제 디귿 불규칙 걸음이라고 쓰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다음에 영어를 거쳐서 왔다 라는 식으로 그렇게 경유해서 오는 것은 거치다 이렇게 쓰는 것이고, 세금이 잘 거듬을 당하는 거죠. 이거는 걷히다, 걷다의 그 피동자미사 희가 결합한 걷힌다, 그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거 보시면 걷잡을 수 없는 상태, 이거는 거두어 잡을 수 없는 상태, 거두다 라는 식으로 거기에서 왔기 때문에 겉, 디귿 받침을 써야 됩니다. 거두다에서 왔기 때문에 걷다, 예, 그 디귿, 어, 디귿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상태, 그 앞에 게 맞, 맞고요. 그 다음에 걷잡아서 이틀 걸리를, 이거는 겉을 봐서, 겉을 보아서 대충 판단하건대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걷잡아서 이틀 걸리리는, 어, 겉, 그, 저 외양, 예, 겉을 보는 것이니까 그 티읕 받침으로 쓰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후에 비가 온다. 그러므로 우산을 가져가야 한다. 라고 한다면, 예, 이거는 저기 오후에 비가 오니까, 비가 오니까 우산을 가져가야 한다 라는 그런 저기 그걸로, 어, 까닭으로 해석이 되니까 그러므로 그 앞에 걸로 써줘야 되겠고요. 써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아래 거는 그는 부지런히 돈을 모았다. 그럼으로써 예, 세계 여행을 갈 영-, 경비를 마련하였다. 예, 그렇게, 어, 그건 이제 도구로서, 예, 그렇게 사용이 되는 거니까 음으로서, 예, 써가 붙을 수 있는 것은 음으로, 미음으로 이렇게 쓴다고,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뒤에 게 맞겠습니다. 처음에 그 아래 보시면 이제 노름판이 벌어졌다라고 할 때 이렇게 그 도박에 관련된 것, 이거는 심하게, 너무 심하게 노는 거죠. 예, 그래서 비록 음이 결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본뜻이 유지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이거는 자, 발음대로 써준다에 따라서 노름판, 그 앞에 걸로 그렇게 써줘야 맞겠습니다. 자, 근데 공깃돌 노름이라고 얘기한다면 이거는 노는 거 맞죠? 예, 그래서 놀음, 이거 음이나 이가 붙으면은 앞에 원형을 밝혀 적는 거잖아요. 우리 앞에 배웠었죠. 예, 그래가지고 놀음이라고 써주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진도가 너무 느리다라고 얘기하는 것, 예, 진도가 천천히 가는 건 느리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아, 진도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지 않으시죠? <laughs> 예, 제가 좀 말도 빠르고, 예, 그 다음에 뭐 수업 이제 받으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그, 그거 하는 걸로 그 지식을 좀 제가 아주 압축을 시켜가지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진도 결코 느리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저기 두 번째, 고무줄을 늘이다, 늘이다, 늘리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고무줄을 그, 저 길이를 늘이는 건, 예, 늘게 하는 것, 늘, 늘다에 이를 결합한 늘이다 중간께 이제 맞겠고요. 자, 그 다음에 수요를 늘리다라고 얘기하는 것, 요거는 이제 부피라든지 뭐 수효 이런 거 다, 넓이 뭐 이런 거 다 포함이 된다고 그랬죠. 길이만 늘이다고요. 예, 그 다음에 부피, 뭐 저기 뭐 수량, 뭐 넓이, 무게 이런 거 다 늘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리다. 예, 그래서 수요, 이거는 수량에 관련된 거니까 늘리다. 예, 뒤에 세, 삼, 일, 이, 삼 번으로 치면 삼 번이라고 쓰시는 늘리다가 맞겠습니다. 고무줄을 늘리다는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와이셔츠를 이제 다림질하는 건 이거 다리다라고 이렇게 쓰기로 했죠. 예, 그렇지만 한약을 이렇게 그 저 달달달 이렇게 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액을 짜내는 것, 예, 고, 그거는 이제 달이다라고 그렇게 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와이셔츠를 다리다고 앞에 게 맞고요. 한약을 달이는 거는 뒤에 것 달이다로 써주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뒤에 그 연습 문제 있네요. 팔십삼 페이지부터, 팔십삼 페이지서부터 연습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하는 겸 해가지고 쭉 이제 그 풀어주시고, 팔십칠 페이지 보시면 이제 문장 부호가 나옵니다. 예, 문장 부호도 중요한 내용입니다만, 그래도 우리 지금 진도 내에 요거 나갈 수는 없고요. 그 한글 맞춤법, 지금 한글 맞춤법과 표준어 교정 나가는 데만 해도 이 한 학기 지금 다 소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장 부호는 아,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렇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 기말고사 안 나옵니다. 기말고사 안 나옵니다만 하여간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문장 부호 스스로 공부하시길 바라고, 우리 훅 뛰어넘어서 이제 표준어 사정원칙. 자, 지금까지 우리 한글 맞춤법 열심히 배우셨습니다. 예, 박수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그 표준어 사정원칙으로 이제 표준어 교정으로 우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오 페이지 예, 보시면 표준어 사정원칙이 되고요. 있고요. 어, 한 장 넘으셔서 어, 제일부 표준어 사정원칙이 있습니다. 표준어 규정은 표준어 사정원칙과 그 다음에 표준 발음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예, 우리 표준어 사정원칙까지만 공부를 하면은 우리 한 학기 수업이 다 지나갑니다. 예, 한글 맞춤법과 국어 능력이 일, 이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까지 한다면 요거 뭐 문장 부호니 아니면은 그 표준 발음법이니 아니면 외래어 표기법, 로마자 표기법 이런까지 싹 다루겠습니다만, 예, 지금 우리 그 예, 이제 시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저기 저 한글, 아, 저 표준어 그 규정 중에 표준어 사정 원칙까지 그렇게, 아, 표준어 사정 원칙이 지금 일 항서부터 이십육 항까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십육 항까지 딱 끝나면, 예, 그러면 이제 한 학기가 딱 마무리가 돼요. 예, 그래서 우리 저 기말고사 범위는, 예, 정해진 거죠. 예, 우리 아마 한글 맞춤법 오십 항까지 그거 했었죠. 저기 저 그 시험 범위였죠. 예, 그래서, 어, 오십 항, 오십일 항부터겠네요. 한글 맞춤법 오십일 항서부터, 예, 그 다음에 그 표준어 규정 이십육 항까지, 표준어 사정 원칙 이십육 항까지가 시험 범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십육 페이지, 예, 보시면서 그 표준어 사정 원칙 공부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총칙, 예, 표준어 규정 일 항, 표준어의 정의에 대해서 나오고 있네요. 자, 제일 항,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을, 어, 정, 서울말로 정함을 원칙으로 한다. 여기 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네요. 어, 일단은 뭐 표준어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교양 있는 사람들, 누가 쓰느냐? 교양 있는 사람들이. 그 다음에 두루 쓰는, 아, 그 다음에 그 시대가 언제입니까? 현대, 그리고 지역이 어딥니까? 서울말. 예, 이런 식의 그런 정보가, 여러 가지 정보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아래 해설 보시면 조선어학회가 천구백삼십삼 년 한글 맞춤법 통일한 총론 제이 항에서 정한 표준말은 대체로 현재 중류사에서 쓰는 서울말로 한다가 이렇게 바뀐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네요. 자, 이게 천구백팔십 년, 예, 그때 이제 반포가 된 요 표준어 규정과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 이런 거는 다 어디에 기반하고 있느냐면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만들었었어요. 예, 그 여러분 저기 그 저 말모이란 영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제 한국 최초의 사전을 만드는데, 예, 그때 이제 그, 아, 저, 자, 그 뭐 있었던 그런 저 우여곡절들, 예, 그런 거 이제 그린 영화가 바로 말모이란 영화였는데요. 아, 일단은 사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맞춤법부터 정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한글 맞춤법, 예, 그다음에 표준어 규정을, 아, 천구백삼십삼 년에 그 일제시대에 그 엄혹한 시절 조선어 공부를 한다는 것만 해도 독립운동을 한다는 식으로 탄압을 받던 그 시절에, 그래가지고 그분들 많이 감옥에서 돌아가셨어요. 예, 그 탄압을 받아가지고 단지 이 사람, 이분들은, 예, 그 국어를 물론 이제 사랑했으니까, 한국어를 사랑했으니까 공부를 하셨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언어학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조선어를 공부하셨을 수도 있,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다 독립운동을 한다는 그런, 어, 죄를 덮어 씌워가지고, 예, 그렇게 사람들을 막 죽이고 그랬던, 아, 그 일제시대에 아주 참, 예, 고통스러웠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자, 그래서 어쨌든 그 천구백삼십삼 년대 그 목숨을 걸고 그 사전도 만들고 한글 맞춤법 통일안도 이제 만들게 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하여간 대단히 좀 코너에 몰린 대단히 위험한 시절이었죠. 그렇지만 어, 대단히 잘 만들었어요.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팔십구 년도에 요 한글 맞춤법 지금도 배우시다시피 좀 잘 만들어졌거든요. 예, 요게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예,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 원래 기본이 되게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팔십구 년도에도 잘 만들어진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통 보면 사람이 좀 나태할 때보다도 대단히 좀 코너에 몰리고 위험할 때, 예, 그때 정말 초인적인 <laughs> 에너지가 나와가지고 훨씬 더 좀, 어, 정말 정밀하고 잘 이렇게 하고, 예, 그러는 거를 좀 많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뭐 이분들, 예, 그렇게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하셨다는 이런 정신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말, 아, 감사하고, 예, 그 다음에 높이 평가를 해야 되는, 예, 그런 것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 그때 이제 천구백삼십삼 년에 한글 맞춤법 통일안 이제 만들었을 때 그때 표준어에 대한 이제 정의도 내렸는데요. 자, 일단은 표준어가 아니라 표준말이라고 했네요. 표준말은 대체로 현재, 현대가 아니라 현재네요. 현재. 그 다음에 중요사회, 예, 그, 어, 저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그, 교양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 중요사회 이런 식으로, 예, 쓰는 서울말로 한다. 서울말만 지금 일치를 하고 있지 다른 말들이 지금 다, 다 달라요. 다 다르죠. 그래서 표준말은, 예, 자, 팔십구 년도에 천구백삼십삼 년에 표준말이라고 했던 것은 팔십구 년도에 표준어로 바뀌게 되었죠. 왜 표준말이 표준어로 바뀌었을까요? 우리가 어라고 하는 것은 말과 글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표준말이라고 하면 말만 이렇게 해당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데 우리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철자법 이런 것이기 때문에 글도 해당을, 해당이 되거든요. 오히려 글이 더 많이 해당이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표준말이 아니라 표준어로, 표준말이라고 하면 우리 구어, 구어와 문어가 있는데 구어만 해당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표준말에서 표준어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이고요. 자, 그러면 현재라는 말, 현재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시점이죠. 하나의 시점이어서 그 시점, 딱 그 시점에 있는 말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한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시대를 가리키는 현대라고, 시점을 가리키는 현재가 아니라 시대를 가리키는 현대로 그렇게 바뀌는 것이 훨씬 더 좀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바뀌었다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사회라는 말이 있죠. 예, 중요사회는 이때 당시가 그래도 뭐 양반, 예, 그 다음에 그 중인, 그 다음에 그 상, 상인, 그 다음에 아, 상민, 그 다음에 천민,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아, 그런 이제, 물론 이제 그 저기 조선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계급사회는 이제 끝났습니다만, 그래도 계급사회의 좀 그런 게, 그 저, 저 면면이 좀 남아있는, 예, 그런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중요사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중인 정도, 양반 밑에 그 중인 정도, 그 정도 사람들이 쓰는 그런 말이다 라는 식으로 계급 사회에 있는 말들이 좀 반영이 된 것입니다. 계급 시, 그 시대의 말이 계급 시대가 좀 반영이 된 거예요. 예, 그렇지만 뭐 팔십구 년도나 지금이나 이런 건 뭐 조상이 뭐 무슨 계급이었는지 우리 전혀 알, 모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했을 때, 예, 그리고 완전히 이제 계급 사회가 이제 없어진 거죠. 없어지고, 물론 계층은 있습니다. 계층은 있습니다만 하여간 계급이 없어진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요게 그, 아, 저, 어, 요런 식으로 저, 그, 아, 저, 그, 저 중류사회가, 예, 그, 중류사회란 말을 없애고 교양 있는 사람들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이죠. 바로 이건 시대상의 변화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아래 이제 확인 문제 보시면 일이 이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표시하시오. 자, 일 번 기존 보시면, 어, 천구백삼십삼 년 표준말은 대체로 현재 중류사회에서 쓰는 서울말로 한다 라는 말, 요 말이 이 번 바뀐 원칙 천구백팔십구 년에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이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는데, 자, 표준말은 뭘로 바뀌게 됐나요? 표준어로. 왜 바뀌었는지 말씀드렸죠? 말과 글, 예, 이걸 다 통합하는 표준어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라는 것은 시점이 아니라 시대를 가리키는 현대라는 말로 그렇게 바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중류사회 있죠? 예, 중류사회라는 말은 바로 교양 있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 중류사회 바로 이제 중인들, 예, 이렇게 계급사회에 있었던, 예, 그런 것이 교양 있는 사람들로 그렇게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 제가 뭐 계층이라고 그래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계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양이 있느냐 없느냐, 예, 이런 것으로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계급 사회에서 계층 사회를 반영하는 말로, 예, 반영하는 것으로 그렇게, 예, 바뀌게 되었다. 어, 물론 뭐 옛날만큼 막 무슨 계급이 무슨 계급을 막 다스리고 지배하고 이러는 시대는 아니죠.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한글 맞춤법 배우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교양 있는 사람들의 그런 계층에 좀 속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여간 뭐 그 계급사회, 계층사회 이런 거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거고요. 하여간 저기 그, 아, 그런 계급사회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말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표준어 규정 이 항을 보시겠습니다. 외래어 표기법 따로 사정. 예, 보시면 제이 항 외래어는 따로 사정한다. 자, 해설 보시면 외래어 표기법은 문교부 고시, 아, 제팔십오 다시 십일 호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칠일로 공표되었다. 예, 제가 뭐 시험 문제 문교부 고시 몇 호일까요? 뭐 이런 식의 문제는 안 내요. 예, 요거는 이제 뭐, 뭐 별로 그렇게 큰 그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요. 하여간 외래어 표기법 따로 있다라는 내용이 표준어 규정 이 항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그 확인 문제 보면, 예, 근데 시간이 좀 거의 다 넘어갔네요. 예, 그러면 그 아래 그 저 제이 항 좀 설명은, 예, 제가 조금 이따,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쉬었다가 우리 저 이 교시 때, 예, 이 항부터 다루도록 할게요.